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영상이고요. 카르마 트리를 보시면 굉장히 많은 카르마가 있습니다. 초보분들은 도대체 어떤 카르마를 키워야 되는지, 지금 이 현황은 제 부캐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픈되어 있는 게 거의 없죠. 자, 일단 카르마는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공격형 카르마, 그리고 요 아래쪽에 있는 방어형 카르마, 그리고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강림 카르마라고 해서 강림 장비들을 사용할 때 이제 효율이 좋은 카르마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 부캐 카르마였고요. 이거는 이제 제 본 계정에 있는 카르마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픈이 아직 안 된 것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향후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죠. 그렇지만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카르마는 제가 다 키워놓은 상태입니다. 자, 신규 유저분들은 카르마를 키우기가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전승의 대지인데 들어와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소형 카르마 경험치 물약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물약이 없었기 때문에 따로 이제 토벌이라든가 필드를 돌면서 경험치를 따로 획득을 했어야 되지만, 이제는 이렇게 전승의 대지만 작업을 해도 충분히 경험치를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울 수 있는 속도가 2배 이상 빨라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카르마로 돌아와서 어떤 카르마를 키우는 게 효율이 굉장히 좋느냐라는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상위 카르마를 키우기 위해서는 연결되어 있는 카르마를, 그러니까 하위 카르마를 C급까지 키워야 돼요. 지금 눌러보면 네, 지금 카르마 돌격대장의 전투장갑을 B급까지 키웠죠. 이게 제가 B급까지 키운 이유는 이것도 한번 패치가 된 거예요. 원래는 B급까지 키워야지만 다음 단계가 오픈이 됐습니다. 근데 현재는 C급까지만 올리면 다음 단계가 오픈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수월해졌죠. 자, 일단 신규 유저분들에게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나이트폴과 윈슬 이 두 개의 무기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왕의 투구로부터 시작이 되죠. 기사왕의 투구를 C급 이상 키우면 돌격대장의 전투장갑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돌격대장의 전투장갑은 굉장히 쓸모가 있어요. 왜냐면 치명 확률을 올려주기 때문에, 물론 치명 저항을 25%나 깎지만 치명 확률을 올려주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원콤이 잘 나지 않는 보스들을 치명 확률을 획득함으로써 원콤을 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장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 이것도 굳이 S급까지 키우지 마시고요. C급까지 키우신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계를 보시면은 이렇게 바람부족장의 폭풍화살이라는 카르마가 있습니다. 사실상 이 카르마는 종결 카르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어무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거의 최고의 효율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거를 S급까지는 무조건 키우셔야 됩니다. 또 이제 초월석을 획득을 하시면은 초월도 꾸준히 진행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바로 아래에 있는 기사왕의 강화철퇴인데 눌러볼게요. 자, 스킬을 보면 기절 상태의 적을 공격할 시 3초간 자신의 치명 피해량을 100% 증가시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상 구지역까지 나이트폴을 이용해서 클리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사왕의 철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종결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급까지 원활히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사실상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좀 호불호가 갈리는데요. 기사왕의 대검 손잡이나 그리고 바로 밑에 돌격대장의 둔기자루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하시는 분도 있고 사용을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하지만 제 밑에 보시면은 광전사의 헤비 건틀렛이라고 키워놓은 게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 스킬을 눌러볼게요. 슈퍼아머 파괴로 인한 대상의 브레이크 유지 시간을 2초 증가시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슈퍼아머가 파괴되어 있는 상태는 모든 상태의 저하에 굉장히 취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스킬을 넣기도 좋고 데미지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의 많은 분들이 타노스의 건틀렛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키우는 장갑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키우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와서 마지막인데 돌격대장의 깃발과 광전사의 망토입니다. 자, 이건 어떻게 보면 거의 뭐 종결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상 저도 아직 키우지를 못하고 있어요. 자, 효율 스킬을 볼게요. 슈퍼아머 파괴로 인한 대상의 브레이크 유지 시간을 3초 감소시키는 대신 자신의 공격력을 10초간 30% 증가시킵니다라고 나와 있죠. 자, 지금 이게 F등급입니다. 그런데 왼쪽에 있는 스킬을 보시면 모든 상태 이상 피해 증폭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skill up을 할 때마다, 레벨업을 할 때마다 저 상태 이상 피해 증폭 수치가 올라가는데 사냥을 하시다 보면은 스턴과 다운이 동시에 걸리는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스턴에 대한 추가 피해도 증가가 되고 그리고 다운에 대한 추가 피해도 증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상태 피해 증가기 때문에 상태 이상을 4개를 걸던 5개를 걸던 데미지가 전부 다 증폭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도 이제부터 키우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걸 키우시면 좋겠지만 초보분들이 여기까지 키우시려면 굉장히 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는 나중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마지막 거라서 뭐 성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그 아래에 있는 광전사의 망토 같은 경우에도 사실 사용을 많이 해요. 스킬을 볼게요. dodge 사용 시 최대 체력의 15%를 소모하고 자신의 공격력을 10초간 20% 증가시킵니다. Acceleration 효과는 최대 5회 중첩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한번 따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효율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dodge를 쓸 때마다 피가 15%씩 깎이기 때문에 몇 번 사용하고 나면 피가 0이 돼요. 그래서 한 방만 맞으면 죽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제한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아슬아슬하게 원콤이 안 나는데 이걸 사용하면 원콤을 낼 수 있다. 이 정도가 좋지 사실 뭐 원콤이 안 나고 투콤 쓰리콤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방어 카르마입니다. 왼쪽부터 시작을 해서 광전사의 견갑. 사실 이거는 계속 키우실 필요는 없어요. 방어 카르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인 토벌을 할 때는 사용을 하지 않고요. PVP 경쟁전이죠. 경쟁전에서 사용을 하는데 앞에 두 가지는 뭐 쓸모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뒤쪽으로 와서 자, 이 기사왕의 무릎보호구, 이게 이제 이 밑에 있는 바람부족장의 뿔피리가 나오기 전까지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었어요. 자, 기본 옵션은 모든 공격력 증폭과 모든 피해 감소가 있죠. 자, 저 모든 피해 감소라는 스킬 때문에 경쟁전에서 거의 많은 분들이 이걸 사용했고요. 스킬을 눌러보면은 다운 evasion이 있습니다. 이거는 쉽게 말해서 내가 다운에 걸렸을 때 dodge를 누르면 그냥 그 다운 상태에서 풀려나는 굉장히 다운에게는 아주 좋은 카르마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래서 경쟁전에서 다운 무기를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신규로 나온 게 이제 그 아래에 있는 바람부족장의 뿔필인데요.
똑같은 옵션이고 이제 하락되는 것만 치명 피해에서 치명 확률로 바뀐 겁니다. 근데 스킬이 스턴 상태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경쟁전에서 선택을 하면서 상대의 장비를 박아면서 교체를 하면서 쓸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방어 카르마 마지막은 기사왕의 중갑이고요. 자, 옵션을 볼게요. 일단 옵션을 보면 모든 공격력 증폭이 있고 치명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거기다가 치명 피해 감소까지 붙어 있습니다. 자, 이 카르마가 갖고 있는 특징은, 자, 보시면 착용 중인 방어구의 resist 스킬 효과를 150% 상승시킵니다. 자, resist 스킬이 뭐냐? 자, 예를 들어서 홀리 세이버라고 했을 때 여기 밑에 보시면은 bleed resist라는 스킬이 있어요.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옵션 같은 건데 클릭을 해보면 출혈 상태 이상에 대한 저항 수치가 증가합니다라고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출혈이 잘 안 걸려요, 홀리 세이버를 입었을 때는. 근데 아까 그 카르마를 같이 끼면 그게 더 배가 된다는 얘기죠. 150%까지 이 저항 수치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를 입고 저 중갑 카르마를 낀 상대에게 출혈을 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버겁습니다. 그래서 완전 경쟁전에 특화되어 있는 카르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강림 카르마인데요. 왼쪽에 있는 두 개는 그냥 상위 카르마를 키우기 위한 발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C급까지만 키우시면 되고, 오른쪽에 있는 들개의 단검과 붉은 마녀의 베일이 있죠. 자, 붉은 마녀의 베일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근데 아주 한정적이죠. 블레이즈 바스터드를 사용을 해야지만 쓸 수가 있는 거의 그런 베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을 눌러보면 화상 상태의 적을 공격할 시 3초간 자신의 공중 적중력을 20 증가시킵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떤 스킬이냐면 블레이즈 바스타드 같은 경우에는 화상 상태가 돼 있을 때 Ignition이라는 스킬을 사용을 해서 에어 상태로 만든 다음에 공중으로 띄우는 건데요. 이게 뭐 낮은 단계의 몹들은 상관이 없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Ignition만으로 공중으로 띄우는 에어 게이지가 다 차지를 않습니다. 근데 이제 레이디 베일을 착용하게 되면은 그 에어 게이지가 끝까지 찰 수가 있는 그런 카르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쓸 때 좀 한정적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급하게 키우셔야 되는 그런 카르마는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이 바로 위에 있는 들개의 단검 같은 경우에는 출혈 무기에 한정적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스킬을 보면 출혈 상태의 적을 공격할 시에 준 피해량의 일부를 자신의 체력으로 흡수합니다. 저는 사실 리니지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를 보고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피흡 스킬이구나, 내가 때리는 만큼 데미지를 갖고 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스킬이구나, 경쟁전이라든가 토벌에서 정말 많이 쓰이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키워보니까 이게 진짜 효과가 없어요. 자, 왜냐면 이게 고정 옵션이 아니라 발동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일정 시간 동안에는 이 스킬이 발동을 했다가 일정 시간 동안에는 다시 스킬이 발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출혈 상태가 아닐 경우에는 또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토벌 같은 거를 클리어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체력 흡수를 일부를 한다고 해서 토벌의 어떤 클리어를 하는데 영향을 끼치지를 못합니다. 차라리 나의 스펙을 더 올려서 데미지로 클리어를 하는 게 낫지, 이렇게 체력을 조금 흡수를 해갖고 몸빵을 좀 키우면서 클리어를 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쓰는 카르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카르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초보분들이 카르마를 시작하실 때 제일 먼저 키워야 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공격, 방어, 그리고 강림 3개 중에서는 공격을 먼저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한정적인 재화로 아래쪽 방어를 먼저 키우셨다가는 굉장히 낭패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공격 카르마에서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자, 이 두 가지 바람부족장의 폭풍 화살과 기사왕의 강화 철퇴, 이 두 개는 구전장 마지막까지도 계속 사용을 하는 그런 카르마이기 때문에 얘네를 S를 먼저 찍은 다음에 그 다음 단계를 진행을 하세요. 뭐 이 밑에 있는 것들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가서 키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두 개는 S를 먼저 찍어 두시는 게 스펙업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니까 절대 잊지 마시고요. 무조건 이 두 카르마를 S까지 다 찍고 나서 나머지를 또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카르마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무관의 에테르 과연 어떤 거부터 키우는 게 좋은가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렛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